안녕하세요, 고남입니다. 네, 오늘은 2021년 2차 청년 인턴 채용 공고에 대해서 자소서 항목 분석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산업은행 인턴 경우에는 제가 자소서 항목 분석을 꽤 많이 했던 채용 공고인데요. 이번에도 과거와 동일하게 자소서 항목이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뭐 글자 수라든지 항목에서 묻는 거라든지. 그래서 제가 과거에 말씀드렸던 거에서 조금은 첨언을 해서 추가를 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자소서 신청 기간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소서는 6월 29일 화요일 오후 6시까지 전달 주시면 되고요. 신청 방법은 기존과 동일합니다. 관련된 동영상 더보기라든지 아니면 지금 이렇게 영상에 올라오는 내용들 숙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설명에 앞서서 두괄식과 문단 나누기는 꼭 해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과거에도 계속해서 강조드리지만 두괄식과 문단 나누기가 되지 않으면 가독성이 떨어질 뿐더러 제가 첨삭을 할 때에도 가독성이 떨어져서 더 디테일하게 첨삭을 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꼭 해당 내용은 숙지해서 자소서 작성해서 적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항목은 늘 그렇듯이 자필 지원 동기죠. 지원 동기 및 청년 인턴 근무를 통해 이루고 싶은 목표에 대해서 기술하시오라는 항목인데요. 쉽게 말해서 지원 동기 및 포부에 대해서 기술하는 항목이라고 봐주시면 좋습니다. 두괄식 필수고 문단 나누기 필수고요. 산업은행에 대한 지원 동기와 더불어서 인턴에 대한 지원 동기가 함께 나와야 한다는 거 꼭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는 지원동기 작성법이라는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정규직에 대해서는 어떤 것을 구체적으로 하겠다, 내가 입사해가지고 이런 포부가 있다라고 오히려 더 쉽게 작성하실 수 있겠지만 인턴이기 때문에 왜 지원했냐에 대해서도 너무 추상적이거나 포괄적으로 접근한다기보다는 정말 인턴으로서 이러고 싶어서 지원하였다가 나와주는 게 중요하고요. 포부도 마찬가지예요. 인턴 근무를 통해서 이루고 싶은 것에 대해서 구체화하는 게 중요합니다. 뭐 인턴인데 산업은행이 어떤 걸 바꾸겠다, 내가 여기에 와가지고 이만한 실적을 이렇게 내겠다, 그런 것은 사실 너무 추상적이고 현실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꼭 인턴에 맞는 맞춤형 지원 동기와 포부가 나와줘야 된다는 거 강조드리고요. 나의 경험이나 사례에는 굳이 언급하지 않아도 되는 항목입니다. 네, 쉽게 말해서 지원 동기를 물었기 때문에 아, 저는 이렇게 해서 이런 모습 때문에 지원하였습니다. 혹은 한 줄 정도 나의 이러한 모습과 맞다고 생각하여 지원하였습니다. 네, 이처럼 간략하게 나를 어필하는 것까지는 괜찮지만 나의 소재나 경험이나 어떤 그런 것들을 나열하면서 푸는 항목은 아니기 때문에 굳이 언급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금융 관련 교육, 자격, 경험 및 기타 활동을 포함한 역량 개발 노력에 대해 상세히 기술하시오라는 항목인데요. 일단 문단 나누기는 뭐 교육이나 자격, 경험에 따라서 나누면 좋겠죠. 해당 항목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어떠한 것을 했다 이런 식으로 나열하기보다는 어떠한 역량을 기르기 위하여 어떠한 노력을 하였다 라고 표현하는 게 좋습니다. 어떠한 경험도 하였고요. 어떠한 경험도 하였고요. 어떠한 경험도 하였습니다 라고 언급하는 게 아니에요. 어떠한 경험을 하면서 어떠한 역량을 길렀고 그 역량을 기르기 위해서 이러한 노력을 하였다 라고 해주시면 좋습니다. 왜 이러한 노력을 하였는지도 언급이 되면 좋겠죠. 어떠한 역량을 기르기 위해 어떠한 경험을 하였고 실제로 이러한 경험 속에서 이러한 노력을 하였다. 그로 인해서 나한테 어떠한 것을 배웠다라든지 어떠한 성과, 이런 식으로 build up 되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자격증 취득 과정에 대해서 나열한다거나 뭐 교육사항에 대해서 나열하는 이런 작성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네. 너무 뻔하게 나올 것이고 그거는 정말 기본적인 것들이기 때문에 자소서에서 어필하는 데에는 조금은 제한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경험을 만약에 작성한다고 했을 때에도 사례 위주의 작성이 아니라 그 경험을 통해서 어떠한 노력을 했고, 그로 인한 어떠한 결과 및 성과를 냈고, 거기에 더 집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지금까지 살면서 가장 큰 난관으로 기억되는 경험과 그 상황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기술하시오 라는 항목인데요. 일단 두괄식도 필수고 문단 나누기도 필수입니다. 힘들었던 경험, 포기하고 싶은 경험의 소재와 유사하게 작성 가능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난관이라는 키워드 자체에 너무 매몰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뭐, 아, 어려웠던 경험이구나, 아니면 힘들었던 경험이구나, 아, 뭐 포기하고 싶었던 경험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좀 더 쉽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문제 해결 능력을 좀 묻고 상황 대처 능력을 묻는 거기 때문에 이런 역량 어필을 하는 것이 조금은 중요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어떠한 경험이 있었는지 사례 설명이나 사례를 나열한다기보다는 그 상황에서 극복하기 위해 노력한 과정이나 그런 노력, 그로 인해서 배운 역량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결국은 제가 자소서에서 강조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크게 봤을 때는 하나의 방향입니다. 사례나 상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막 나열하고 하지 말고 그 과정 속에서 얻은 어떤 인사이트, 역량이나 배움, 나의 노력, 이런 것에 좀 집중해서 작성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항목입니다. KDB Way 중에 본인과 가장 부합하는 것을 선택하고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를 본인의 경험이나 뭐 교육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기술하시오 라는 항목인데요. 기본적으로 해당 항목 같은 경우도 두괄식 작성이 필수고 문단 나누기가 필수입니다. KDB Way 중에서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이 가장 많았는데요. 정답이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에게 부합하는, 본인이 어필할 수 있는 KDB Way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A라는 사람한테는 어떤 것이 정답일 수 있고 B라는 사람한테는 또 반대인 것이 정답일 수 있기 때문에 해당 건은 정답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강점이나 어필할 수 있는 매력적인 소재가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그 소재에 부합하는 KDB Way를 선택한다는 것도 조금은 쉽게 접근 가능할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순히 이런 것과 부합합니다 라고 던져놓고 이런 경험, 이런 경험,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라고 하면은 산업은행에 대한 접점이 없잖아요. 단순히 나는 이런 경험이 있으니까 산업은행 지원했어, 이게 아니라 산업은행을 위해서 나는 이런 노력을 했고 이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런 산업은행의 KDB Way와 부합한다고 생각해 라고 말하는 게 중요합니다. 단순 경험 나열보다는 조금은 산업은행 인턴에 맞춰서 접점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경험 외에 관련 교육이나 경험이 있다면 해당 소재를 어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경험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한계가 있어요. 물론 정말 특수한 경험을 하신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보편적인 경험인데 어떤 새로운 역량을 얻으신 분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아, 내가 이 산업은행을 위해서 이러한 교육을 받았어요. 아니면 이러한 관련된 경력이 있어요. 네, 이런 것들을 어필하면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자소서 항목 분석에 대해서 마쳤고요. 업로드가 되고 난 뒤에 첨삭 받는 날짜까지 조금은 시간이 타이트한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가급적 말씀드리고 싶은 건 최대한 기본적인 문단 나누기나 두 가지 작성을 하시고 사례를 줄여가면서 항목에서 묻는 것 위주로 작성하셔서 빠르게 저한테 피드백 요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첨삭을 하면서 아, 이 소재가 괜찮은지 혹은 지금 가독성이 높은지 거기에 좀 중점적으로 보면서 첨삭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쪼록 첨삭 신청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까지 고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